저는 지금 풍기에 있는 영전사지에 와 있습니다. 바로 작은 마을이 있고 멀리 연못이 있고요. 그 마을을 통과해서 이와 같이 올라오면 옛날 절터인 영전사지가 있었던 자리가 나옵니다. 지금은 이와 같이 다 경작지로 변해 있습니다. 골짜기 안쪽에 아주 넓은 터를 마련해서 사찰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성물들이 현재 영전사로도 옮겨져 있고 아마 여러 지역으로 반출되었을 걸로 보입니다. 상당히 터가 넓은데요. 최근에도 이곳에서 많은 성물들이 나와서 영전사로 여러 성물들을 옮겨 놓았다고 합니다. 터가 상당히 높고 지금은 뭐 절의 흔적이 전혀 남아있지 않네요. 옛날에 영화가 무색할 만큼 절의 흔적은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역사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단을 이루면서 법당들이 위치했을 걸로 보입니다. 상당히 넓은 터에 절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 우물지가 보이고 있네요. 예, 조금 더 위로 올라온 영전사지 모습입니다. 골짜기 안쪽에 상당히 넓게 당시 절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을 끝쪽에 이와 같이 넓은 곳이 있는데요. 지금은 경작지로 변해 있지만 원래는 단을 이루면서 사찰이 있었을 걸로 보입니다. 지금도 여러 단으로 골짜기 안쪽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쪽 안쪽 골짜기까지 영전사가 있었음을 알 수가 있고 상당히 규모가 큰 그런 사찰이었던 걸로 보입니다.